이번 시간에는 연산 증폭기로 구성한 전파정류회로를 분석할 텐데요. 아, 여러분들이 좀 구분해야 되는 게 뭐냐면 다이오드 브릿지로 구성한 전파정류회로는 어, 에이씨에서 디씨로 만드는 power supply에 적용할 수 있는데, 연산 증폭기로 만드는 전파정류회로는 power supply에 들어가서 전파 정류를 구성하고 그런 회로가 아니에요. 그럼 이게 어디에 쓰이느냐? 아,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에이씨를 생각할 때, 교류를 생각할 때 어, 이런 교류의 평균값을 구한다. 아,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수학적으로 이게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반파가 어, 적분하면 서로 상쇄되죠. 그러면 이거는 평균값은 제로예요. 그러면 교류가 어떤 분명히 에너지가 있는데 어, 적분해서 교류의 평균값이 제로다. 아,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교류에서 평균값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값을 취해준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절대값이라고 하는 게 수학에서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을 취한다. 그러면 일이잖아요. 음, 절대값을 취한다는 것은 다 플러스로 만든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적분하면 제로가 되니까 이거를 절대값을 취해서 평균을 취해줘요. 그러면 마이너스 쪽으로 내려간 요 반파는 플러스 쪽으로 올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요거는 없애주고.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을 취해준 다음에 교류의 평균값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연산증폭기의 절대값 회로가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대값을 만드는 게 연산증폭기로 만든 전파정류회로가 바로 절대값 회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텍스트를 볼 때 절대값 회로 그러면은 연산증폭기로 만든 전파정류 회로구나, 그렇게 등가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연산증폭기로 만든 전파정류 회로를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회로가 실제적으로 많이 쓰여지는 회로인데요. 전파정류회로를 가만히 보시면 회로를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구분할 수 있는데 두 개가 마치 이렇게 합쳐진 것처럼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은 반파정류 회로죠. 이미 분석했던 반파정류 회로고요. 그 다음에 이 회로를 보시면 이 회로를 보시면은 가산기죠. 가산기, adder, adder, 가산기. 두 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분석하고 이거 분석을 했으면 뭐 이거는 뭐 알기 쉬워요. 저번 시간에 반파 정류 회로를 분석했는데 어, 그거를 잠깐 리뷰한 다음에 그리고 다시 전파 정류 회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반파 정류 회로가 있는데 다이오드 방향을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다이오드 방향이 이럴 때는 어떻게 나오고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알아야 돼요. 감으로. 어, 다이오드 두 개 여기 디원, 디투라고 되어 있는데 디원, 디투가 없을 때는 예, 그냥 반전 증폭기예요. 반전 증폭기. 이건 뭐 십 케이, 십 케이니까 일 대일 증폭도가 일인 거를 맞춰준 거죠. peak detector를 할 때 일 대일로 하는 게 이제 편하니까 일 대일로 맞췄고, 그럼 이제 다이오드가 디원이 뭐고 디투가 뭐냐? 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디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 반파만 정류하기 위해서 필요한 다이오드예요. 반파. 예를 들어서 이게 어, 마이너스가 나왔다. 여기 저항이 이렇게 있고요. 로드가 있고 R load가 있고, 아, 여기 만약에 에, 이게 반전 증폭기니까 아, 플러스 반파가 들어왔을 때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가 되면 이 다이오드는 여기가 영 볼트고 여기가 마이너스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건 도통이 안 돼요. 영 점 칠 볼트 전위차가 나야 되는데 에, 이건 뭐 전위차가 안 나고 여기가 높기 때문에, cathode가 높기 때문에 이건 도통이 안 돼요. 도통이 안 되면 이게 되먹임이 안 되기 때문에, 피드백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처박히게 되겠죠. 어, 포화되게 되겠죠. 플러스 브이씨씨 마이너스 브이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볼트로 사용됐다 그러면 이 다이오드가 없을 때 괴한이 없잖아요. 괴한이 없으면 여기가 포화가 돼요. 포화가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플러스 어, 반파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로 포화가 되는데, 포화가 됐다가 다시 어, 복원되기가 상당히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왜곡이 생기기 때문에 어떤 조치를 하게 되냐면 디투를 하나 더 달게 돼요. 디투를 달게 되면 마이너스 십오 볼트로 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십오 볼트로 가기 전에 이게 여기가 영 볼트잖아요. Imaginary shorting에서 영 볼트인데 여기가 영 점 칠 볼트가 되면 이게 도통이 돼요. 그래서 영 점 칠 볼트 이하로 내려가질 않아요. 다이오드 그래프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영 점 칠 볼트 이상이 되면 전류가 급격히 흐르기 때문에 그걸로 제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일 때 이것이 도통되기 때문에 이거는 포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다이오드다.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십오 볼트로 가려고 하지 않을 때 이거는 동작하지 않다가 마이너스 십오 볼트로 갈 때 마이너스 영 점 칠 볼트 이상이 돼버리면 이게 도통이 돼가지고 그 이상 전압이 떨어지지 않게. 그래서 포화를 방지하는 이게 다이오드예요. 이게 포화 방지 다이오드예요. 아, 이거는 반파 정류를 해주는 다이오드고요. 반파 정류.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아, 이거는 반파만 나온다. 근데 플러스만 나오냐 마이너스만 나오냐, 그거를 여러분들이 뭐로 이제 확인하시냐면 요 다이오드 방향을 보시면 돼요. 요 다이오드 방향을 보시고 지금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플러스 반파가 들어왔을 때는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예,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그럼 이거 도통이 안 돼요. 그럼 마이너스가 들어올 때는 여기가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플러스가 될 때는 이쪽이 어, 영 볼트보다 높기 때문에 애노드가 도통이 되겠죠. 이 다이오드가 이런 방향으로 돼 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만 보시면 돼요. 여기만. 아, 이거는 포화를 방지하기 위한 다이오드이기 때문에 포화 방지할 때만 이제 사용되고요. 요거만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플러스가 나올 것이냐 마이너스 나올 것이냐 그거만 보시면 돼요. 플러스일 때 도통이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들어올 때 여기가 플러스가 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가 들어올 때는 플러스가 들어올 때는 어, 나오지 않다가 마이너스가 될 때 플러스가 되니까 여기가 도통이 되잖아요. 그럼 플러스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만 갖고 요거만 갖고 좀 주의해서 보시면 그래프가 어떻게 나올 것이다, 전압이 어떻게 나올 것이다, 아, 그거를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럼 다이오드가 만약에 이렇게 거꾸로 됐다. 거꾸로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플러스가 들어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가 될 때 도통이 됐잖아요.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로 나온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일 때, 마이너스 반파가 들어올 때는 여기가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역방향 바이어스가 걸려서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 다이오드 모양을 보고 여기 전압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됐을 때는 마이너스 쪽으로 나오는구나 금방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생각하고 전파정류 회로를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전파정류 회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여러분들이 보실 때 다이오드 방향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쪽이 마이너스일 때 turn on이 되죠. 그러면 이쪽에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쪽의 출력 그래프는 이게 입력에 대해서 마이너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브이원이 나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 다음에 이쪽에 보면 가산기가 있는데 가산기를 여러분들이 지금 계산해 줘야 돼요. 아, 여기 입력 저항은 R의 R인데 브이원의 입력 저항은 이분의 R이에요. 브이원이 입력으로 들어갔을 때 출력을 한번 구해보자고요. 그러면 Vout 이거를 이제 원이라고 하고요. 브이원이 들어왔을 때의 출력이에요. 이게 가산기의 출력이 아니고, 어, 그래서 각각을 구해줘서 더해주면 되니까. 그럼 Vout 원이라고 하는 건 이게 입력이 들어갔을 때 출력은 마이너스 이분의 R의 R이 되겠죠. R의 브이원이 되겠죠. 그러면 이알, 이알의 R의 브이원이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알알 채워지고 이의 브이원이 돼요. 브이투가 들어갔을 때 출력을 구해보자고요. Vout 이라고 하고 이거는 그러면 R분의 R, 브이투가 되죠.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브이투가 돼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어, 가산기의 출력은 어, Vout 일하고 브이아웃 이를 더해주면, 더해주면 최종적으로 Vout은 이거 마이너스 이의 브이원 마이너스 브이투, 요게 이 가산기의 출력식이에요. 가산기의 출력식이니까 여기다 쓰고 어, 우리가 최종 출력 이 전체 회로를 생각할 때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요. 음, 여러분들이 요 식을 일단은 음, 써놓고 한번 보자고요. 자, 그러면 브이투라고 하는 것은 입력이 그대로 이제 들어오니까 브이투는 그대로 이게 입력일 때 이렇게 되겠죠. 아, 여기를 우리가 브이엠이라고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브이엠이라고 하면 여기가 마이 플러스 브이엠 마이너스 브이엠 이렇게 되겠죠. 브이투는 이게 브이투예요. 아, 그러면 브이원을 보자고요. 브이원의 출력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다이오드를 보시라 그랬죠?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 도통이 되니까 그럼 플러스가 들어올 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가 되고 그게 도통이 되니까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올 거라고요. 이렇게. 그럼 이게 마이너스 브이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가 들어갔을 때, 마이너스가 들어갔을 때 플러스가 되니까, 어, 플러스가 되니까 이게 도통이 안 돼요. 그럼 여기 그대로 제로겠죠. 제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최종적인 출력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게 이제 Vout 최종적인 출력이에요. Vout. 처음에 입력이 처음에 플러스 반파가 들어왔을 때 어, 브이원, 브이원하고 브이투가 이렇게 되죠. 브이원은 마이너스 브이엠, 어, 브이투는 플러스 브이엠이 되죠. 그럼 이 식에다 넣자 이거죠. 그러면 처음에 플러스 반파일 때, 플러스 반파가 들어왔을 때 입력으로, 입력으로, 그럼 Vout은 마이너스 이의 브이원, 브이원은 마이너스 브이엠이죠. 마이너스 브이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브이투니까, 마이너스 브이투니까 이건 브이엠이죠. 그냥 브이엠. 이러면 어, 이브이엠 빼기 브이엠이 돼서 브이엠이 되겠죠. 출력은. 그러면 브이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이너스 반파가 들어왔을 때, 마이너스 반파가 들어왔을 때 어, 브이원하고 브이투 출력이 이러니까 이 식에다 누우면은 뭐 그대로 또 구해지겠죠. 한번 다시 넣어볼까요 또? 마이너스 반파가 됐을 때 입력이, 입력이 마이너스 반파가 됐을 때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의 제로 브이원은 제로니까. 브이원이 제로죠. 그 다음에 브이투는 마이너스 브이엠이 되겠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브이엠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브이엠에다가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가 되고, 여긴 영 볼트가 되고, 요거는 영 볼트가 되고, 이거는 플러스 브이엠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브이엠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주기는 똑같죠. 그래서 전파 정류가 되는 거예요. 전파 정류가 되는데 다이오드하고 저항만 썼을 때, 우리가 다이오드 브릿지를 썼을 때는 입력보다는 영 점 칠 볼트가 적게 나오는데 이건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어 제가 반파정류회로 때 설명했으니까 생략하고요. 그냥 그대로 입력이 브이엠이면 출력도 브이엠으로 나오고 어 이렇게 전파 어 정류 전압이 얻어진다, 출력적으로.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이거를 아셔야 돼요. 반파정류회로를 아셔야 되고 이 다이오드 방향에 따라서 출력이 어떻게 나오겠다 감으로 바로 알으셔야 돼요. 아, 그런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이거는 가산기니까 어, 우리가 음, 반전증폭기하고 가산기 했으니까 거기에서 어, 식을 세워가지고 그대로 이 어, 브이원과 브이투 입력을 구해서 집어넣으면, 그 식에다 집어넣으면은 어, 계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전파 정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런 회로가 나올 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어, 이걸 잊어버렸다, 반파정류회로를 다시 한번 분석하고 어, 이 회로가 그렇게 나오는구나 알고, 그 다음에 가산기, 가산기 또 모른다. 그럼 가산기를 보고 어, 어떻게 식이 세워지는구나 해서 두 개가 합쳐진 형태니까 마지막에 출력을 어, 바로 얻을 수가 있어요. 음, 딱 보고서 아, 전파정류회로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다고요. 모르면 리뷰해서 전파정류회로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이것도 한번 분석할 수 있게 좀 연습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